뭐 얼마 나왔어?
쉬는 시간.
자, 얘들아, 알파랑 지금 베타가 나와 있지?
네.
아, 얘들아, 알파가 2-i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?
네.
야, 그럼 알파에 바를 이렇게 붙이면 이거 켤레란 뜻이라고 아까 내가 얘기했죠?
예.
이게 얼만데?
2 플러스 i.
2 플러스 i겠네?
네.
그리고 베타도 나와 있는데, 아, 베타도 뭐 이렇게 생겼는데, 그럼 베타 바를 하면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i 텐데. 그래, 좋아. 다 집어쳐놓으면 답이 나오겠죠?
예.
근데 살짝 짜증이 밀려오지.
네.
짜증이 밀려오죠?
네.
그 짜증을 어떻게 하면 해소할 수 있을까?
저 먼저 하고 나요.
시원.
뭐 어떻게 치워달라고?
태환.
어?
미친놈.
어떻게 치워달라고? 치환이 안 되지?
예.
뭐 묘안이 없을까?
알파 베타로 묶어요.
뭘 알파 베타로 바꿔?
알파 플러스 베타로.
얘들아,
개소리해.
잘 봐요. 그래서 내가 놀라운 테크닉, 놀라울 것도 없어요. 야, 우리 인수분해 왜 배웠는데?
공통인수 뭐요?
쓰라고 배운 거 아니야?
나 그거 빠졌어.
그렇죠?
네.
써볼 거예요. 얘랑 얘가 지금 공통으로 들고 있는 게 뭐야?
A.
알파죠? 알파를 묶으면 식이 이렇게 적히죠?
네.
자, 요놈과 요놈이 공통으로 들고 있는 게 뭐예요?
베타.
뭐 얼마?
베타, 베타,
베타?
베타.
베타.
베타를 공통으로 들고 있고 이렇게 식이 적히죠? 그럼 공통인수가 지금 보였죠?
예.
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. 얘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식이 적히겠네?
예.
아니야?
맞아요.
맞아요.
맞죠? 그럼 이렇게 식을 적어놓으면 얘들아, 알파 플러스 이게 얼마니? 나 뭐랑 뭐 더하면 돼요? 이거 두 놈 더하면 되죠?
네.
이거 두 놈 더하면 뭐 나와요?
1.
1 마이너스 I.
1 마이너스 i가 나오죠?
네.
자, 얘는 이거 두 개 더하면 되겠네. 이거 두 개 더하면 뭐 나와요?
1.
1.
1 플러스 i가 나오네. 됩니까?
네.
그럼 식이 훨씬 간단해졌죠?
네.
이건 스트레스를 안 받겠지.
네.
예.
그쵸? 얘 계산하면 이거 또 합차 공식이네. 아까처럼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네. 그럼 i 제곱이 마일이라며. 그럼 얘가 정답이 2가 된다고요. 됩니까? 개쉽죠?
네.
넘어가요.
몇 번이요? 이거 위험.